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삼십 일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파동이 여기 이 파가 마감되는 걸 기다리고 있는데 이 파가 에이비씨로 진행이 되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여기 에이비씨 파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 파동이 A, B, C, D, E로 여기까지가 A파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파동이 연장이 되었습니다. A, B, C, D, E로 이 파가 W, X, Y로 연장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파동이 연장이 되었으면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마무리를 안 한 거죠. 여기서 에이비씨로 해서 끝나면 되는데 안 끝내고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에이비씨로. 근데 이게 연장 플랫이니까 아무래도 연장이 될 가능성이 크죠. 그런데 삼각형이 아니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거는 에이비씨로 여기까지가 A, 그 다음에 여기 연장 플랫으로 터미널이 내려옵니다. 여기 내려오는 게 터미널, 올라가는 게 터미널. 그러면 제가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할 때도 여러 번 얘기 드렸는데 터미널 내려오는 게 내려오거나 아니면 올라가는 게 터미널이면 파동이 이제 끝물에 다와간다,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는데 나스닥은 지금 둘 다 나왔습니다. 내려오는 것도 터미널, 올라가는 것도 터미널. 그래서 터미널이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터미널이 오 번 파동이 마감이 되면 끝이 납니다. 끝이 나는데 여기 A, B, C, D하고 E파를 올리다가 여기서 마감을 안 하고 다시 터미널로 올립니다. 여기서 마감을 할 수도 있거든요. E파가 A, B, C, D, E. 그러면 미달이잖아요. 미달되면 안 되니까 다시 여기서 E파를 A, B, C로 다시 만듭니다. A, B, C로 만들어서 파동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C파가 마감이 되면 이 연장된 파동을 쓸지 안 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연장된 파동이 있다는 게 연장 플랫을 하고 또 연장을 할 수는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는데 이 파동을 보시면 현재 여기까지 올라온 파동이 A파로 봅니다. A, B, C, D, E로 여기까지를 A파로 올렸다고 보는 거죠. 그 이유는 여기 진행하고 있는 파동이 A, B, C, 여기 지금 내려온 파동이 이 파동이 지금 삼각형으로 내려왔습니다. A, B, C, D, E로 내려온 거죠. 삼각형으로 내려오면 B 파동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더블유엑스와이로 한 파동을 터미널 하나 더 만든 것 같습니다. 미달형으로 만들고, 그래서 여기까지가 A파, 그 다음에 B파, 그 다음에 C파를 올린 거죠. 더블유엑스와이로 A, B, C. 그래서 여기가 비씨디 존으로 봅니다. 그래서 비씨디로 보고 A, B, C, 지금 여기가 지금 D파가 내려온 걸로 보는 겁니다. 비씨디가 나온 구간이 이 구간이기 때문에 비씨까지 나온 거고 현재 D파가 진행 중이다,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D파가 이제 내려와서 파동을 만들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D파의 작은 임펄스라도 하나 찾아야 되기 때문에 D파의 임펄스를 여기서 찾았습니다. D파는 반드시 작은 임펄스라도 하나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A, B, C, D, E로 삼각형 W, X, Y, A, B, C로 내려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D 파동인 걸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가 A, 그 다음에 B, C, D, E로 진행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파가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럼 이 파동이 올라가서 마무리되면 끝이 나느냐? 끝이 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 파가 어디서 끝나느냐? 왜냐하면 삼각형이 지금 제대로 준비가 되고 있거든요. A, B, C, D, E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파동이 연장을 할 수는 있습니다. 이 파동이 연장을 할 수는 있는데 어디서 끝날지는 알 수가 없죠. 자, 그렇게 해서 진행된 파동이 여기서 이번 주에 마침 파동이 여기까지 왔는데 전체적으로 줌 아웃을 해서 보시면 아직은 미달입니다. 이 파동이 미달, C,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온 파동이 여기서부터 올라온 파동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찍어서 보면 삼팔이를 넘깁니다. 그리고 미달인 파동도 삼팔이를 넘겼어요. 그러면 적어도 이 파동은 이 고점은 넘길 거라고 봐야 됩니다. 마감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서 A, B, C, D, E면 넘길 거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넘기면 아마 여기 고점을 넘기지 않을까. 미달이 되면 너무 일이 커지니까 아마도 넘겨서 여기 있는 C바를 완성하면서 여기 A, B, C 해서 여기 A, B, C로 마감을 하고 이 파동을 마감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을 마감하게 되면 이제 여기 이 파가 마감이 되면 줄줄이 사탕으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삼각형 마감이니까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 마감되고 그러면 여기 있는 에이비씨가 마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에이비씨에 대한 되돌림은 나올 겁니다. 영 점 오 되돌림은 나올 거고 그 뒤에 힘이 있으면 다시 받아서 올릴 거고요. 힘이 없으면 끝나는 거고 끝이 난다 안 끝난다의 기준점은 여기 있는 빨간 만 팔천사백 이 포인트를 지켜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얘가 지켜내는 구간이 삼각형 구간이 어디가 되느냐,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왔던 파동 에 영 점 오에서 오십육 그 구간에서 어떻게 받아내는지 살펴보셔야 됩니다. 위에서 만약에 터미널을 미달형이 아니고 정상적으로 고점 갱신을 하고 만들어내고 나면 하락을 할 텐데 되돌림 오겠죠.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에 영 점 오에서 오십육 되돌림 올 겁니다. 일단 거기서 한번 튕길 겁니다. 튕길 때 튕기고 다시 내려가는 파동이 될 건지 아니면은 연장을 할 건지는 그때 가봐야 합니다. 그런데 현재 파동으로 봤을 때 연장을 지금 삼각형 연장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모멘텀상으로는 더 이상 연장할 힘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인간의 욕망이라고 하는 것이 끝이 없기 때문에 욕망의 그릇을 기대로 가득 채울 건지 아니면 다시 조정을 해서 모멘텀을 만들어 갈 건지, 모멘텀을 만들어 간다는 얘기는 다시 고갱을 할 수 있는 구간을 넘어서면 고갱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일단 어느 시점을 넘어서면 꺾이는 거고요. 그때부터는 되돌림만 나올 뿐입니다. 자, 그러면 나스닥 선물 잠시 보시겠습니다. 나스닥 선물도 파동을 보시면 여기 에이비씨로 마감을 하면 연장 플랫으로 마감을 하고 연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연장을 할 수 있는 파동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연장할 수 있는 파동을 계속 연장을 해왔습니다. A, B, C, D, E. 이 파는 A, B, C, D, E로 만들고 여기까지가 다시 A, 그 다음에 W, X, Y로 B, 여기까지 C, 그 다음에 D가 A, B, C로 D, 그 다음에 W, X, Y, A, B, C로 올려서 이 파를 마감한 걸로 보이죠. 그랬는데 다시 되돌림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 되돌림 온 구간이 어디냐? 여기, 여기서부터 올렸던 이 파동, 여기까지 올렸던 파동의 영 점 오에서 오십육 그 구간에서 다시 되돌립니다. 아직 힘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A파가 되었는데 다시 A파에서 B파, C파, D파, E파를 만들 여지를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선물 파동을 보면 나스닥 파동이 아직 여기서 이 고점만 넘기고 미달로 끝날 것 같아 보이지 않는 거죠. 여기서 미달로 끝날 파동이었으면 선물도 그런 암시가 보여야 되는데 선물에 보이는 시그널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선물에서 보이는 시그널은 여기 있는 파동, 여기까지 올라갔던 파동을 다시 A파로 만들고 B, C, D, E로 한 번 더 연장을 할 파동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지션을 들어가실 때는 아직까지는 이 파동이 마감된 걸로 보시기보다는 여기서 A, B, C, D, E 하고 다시 A, B, C, D, E를 하고 한 번 더 A, B, C, D, E로 만들 가능성이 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면서 지금 하게 되는 연장이 세 번째 연장이죠. A, B, C, D, E 한 번, A, B, C, D, E 두 번, 다시 A, B, C, D, E 하면 세 번입니다. 엘리어트 파동에서 삼, 세 번은 참 중요하거든요. 그럼 세 번째 파동을 연장을 하면 이 파동이 끝날 가능성이 커 보인다. 이 파동이 마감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나스닥 선물이 마감이 되는 시그널을 보여주기 때문에 A, B, C, D, E로 마감을 하면 세 번. 그러면 나스닥은 선물과는 다르게 선물은 연장을 세 번 하는 삼진아웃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나스닥은 터미널 터미널 해서 만드는 finito 마지막 파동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A, B, C로 여기까지 마감을 했고 여기까지가 A, B, C로 마감을 하면 그 파동이 이 파동의 끝이 나고 끝이 나서 되돌림 후에 연장을 할지 못할지 모르겠지만 현재 나스닥 선물을 근거로 해서 볼 때는 추가 연장은 없을 가능성이 크다. 왜냐하면 나스닥 선물이 세 번의 연장을 했기 때문에. 물론 나스닥도 여기서 되돌림된 거를 보고 얼마나 되돌림을 하는지 봐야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영 점 오에서 오십육 구간에서 되돌림을 했어요. 그런데 터미널로 했기 때문에 터미널 마치면 이 구간에 대한 되돌림은 재탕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올라간 파동에 대한 구간까지 왔다가 바운스 백 했다가 다시 내려오는 파동으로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포지션을 신규로 진입을 하시려고 하면 미달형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완성되는 걸 기다리는 게, 이 터미널이 완성이 돼서 이 포지션이 고갱이 되고 new high를 만들고 난 다음에 포지션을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미달형으로 떨어지는 거는 뭐 사건 사고가 나면 떨어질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일단은 불규칙은 없고 정상적으로 마감을 하고 내려오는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나스닥과 나스닥 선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에 댓글창이 닫혀 있습니다. 댓글과 파동 관련된 질문은 공부방 회원님들하고 별도로 교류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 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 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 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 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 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십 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십일 편, 십이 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